次は福工大前です。
お降りの方はお知らせください。次、止まります。降りられるお客様は、車内転倒防止のため、バスが完全に止まってから席をお立ちください。
予想なんですが、それでも真夏日さんじゅうど以上の予想になっています。そしてあさって金曜日もこの金曜日はい、暑さがで、金曜日の特徴でいうと、今度北日本が特に暑くなりそうです。
金曜日すごい。
連絡もらって。
啊，一陣帶你買玩具，你帶你買玩具一陣。
오후 세 시가 넘어가는 시간에 아이노시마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침에 너무 느긋하게 보내가지고 지금 왔는데 다시 이제 후쿠오카로 넘어가려면은 네 시, 네 시? 배를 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여유롭게 동네 구경하면서 고양이들 보면서 좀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여유를 불렀어요. 이따가 후쿠오카 넘어가서 그래서 오늘이 사실상 후쿠오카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고요. 내일도 좀 여유롭게 보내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がけております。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します。本日のご乗船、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밤에 공항 가겠다고 나대지 말아요. 안 보여, 앞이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둘째 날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. 오늘은 사실 계획은 이만큼인데 제가 실천한 거는 진짜 적거든요. 진짜 적은데 그래도 뭐 나름 그냥 휴가로 여유롭게 혼자 온 거라 나쁘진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고 음, 제가 우선 오늘 아침에 좀 여유를 부리다가 기차랑 버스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아침에 하카타 가가지고 원래 이치란 라멘 먹으려고 했었거든요. 아침에 원래 먹으려고 했던 우동집이 오늘은 휴무여가지고 못 먹고, 휴무여가지고 못 먹고 그러면 뭘 먹지 하다가 이치란을 가야겠다 해가지고 이치란을 방문을 했단 말이죠. 방문을 했는데 캐널시티 이치란 라멘점이 리뉴얼을 들어가가지고 금요일날 오픈을 한다는 거예요. 저는 근데 갔는데 이치란에 줄을 서고 계시길래 음 그냥 뭐 아직 오픈 전이라 줄 서나 보다 했는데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그런 줄이 아니라 이제 리뉴얼 전에 약간 본사분들이나 좀 기자분들? 뭐 그런 분들이 와가지고 뭔가를 하는 날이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치란 못 먹고 그 옆에 있던 사보텐이라고 한국에도 <laughs> 있는 그 브랜드거든요. 그냥 어쩔 수 없이 주변이 다 안 열기도 했고 주변 음식점이 그렇게 끌린 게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사보텐 들어가지고 돈까스 먹었는데 한국에서 사보텐 먹었을 때는 그 참깨 주시면 빻아가지고 그 소스를 뿌려 먹잖아요.
근데 그때는 참깨 향이 그렇게 깨 향이 좋다고는 생각이 못 들고 그냥 깨랑 돈가스 소스다 이러고 말았는데 여기서 먹는 깨는 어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빻는데 고소한 냄새가 확 풍기면서 약간 먹고 싶게 만드는? 저도 원래 돈가스 소스에다가 돈가스 안 찍어 먹거든요, 참. 근데 오, 다 긁어 먹었습니다. 거의 소스를. 진짜 맛있었고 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 아침에 먹는 거 치고 not bad였습니다. 배부르게 다 먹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하카타 역으로 넘어가가지고 제이알 노선 타고 이제 아이노시마 고양이 섬을 갔단 말이죠. 고양이를 보면서 조용하게 힐링을 하고 오는데 거기서 시간을 다 뺏겨가지고 나머지 일정을 아예 하지를 못했습니다. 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휘적휘적 거리다가 돌아온 것 같아요. 괜히 약간 버스 이용권 구매한 느낌? 그 만 원짜리나 하는 거를 내돈 버스는 별로 타지도 못했는데 지하철도 약간 후쿠오카 여행을 두 번째 하면서 느낀 점은 진짜 가까운데 쇼핑하는 데만 돌아다니실 분들은 굳이 굳이 지하철 패스권이라든지 버스 패스권이라든지 그런 거 구매 안 하고 그냥 걸어 다니셔도 되거든요, 솔직히. 아니면 자전거 빌려가지고 걸어 왔다 갔다 해도 되고. 왜냐면은 그 돈이나 이 돈이나 사실 패스권이 조금 멀리 가는 거 말 아닌 이상은 좀 낭비라고 해야 되나? 제이알 노선이 먹히는 것도 아니고 이 티켓이 아주 저는 일단 혼자 왔죠. 혼자 오면서 그냥 느긋하게 보내다 보니까 그렇게 쓰지도 못하고 거의 돈 낭비를 했죠. 뭐 지하철 패스권 삼 일에서 삼만 원, 약, 아니다, 지하철 패스권이 약 이만 원 정도 들었고 버스 패스권이 좀 비싸가지고 좀 낭비를 했는데 뭐 아무쪼록 이제 마지막 밤이고 이 숙소에서 보내는 내일은 이제 오후 늦게지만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지만 나름 좀 힐링을 하고 왔어요. 고양이 섬에서. 좀 시간 낭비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정해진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귀여운 고양이들 많이 봐서 행복했다. 그 정도. 그리고 음, 내년에 제가 일본 워홀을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. 근데 약간 좀 일자리 때문에 좀 고민이긴 하지만 일자리를 신경을 안 쓴다면은 정말 저는 후쿠오카에서 거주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는 지역입니다. 정말 정말 편안하고 약간 되게 재밌는 게 제가 저도 지도를 보고 다닌단 말이죠. 제가 이 지역을, 이 후쿠오카를 두 번 방문하는 거지만 그래도 아는 길은 지도를 안 보지만 모르는 길은 구글 맵을 본단 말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한국인분과 외국인분들이 저를 일본인인 줄 알고 일본어로 물어보신다는 점. 저도 모릅니다. 저도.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 저도, 저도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고요. 한국인이라고요. 한국인이 일본어로 저한테 물어보는데 저도 되게 한국어로 대답을 해주고 싶은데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<laughs> 일본어로 대답해주는. 아무튼 저는 한국인입니다. 저도 모른다고요. 그치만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뭐 어찌저찌 제가 그렇게 일본인으로 보이나요? 좀 모르겠는데. <laughs> 아무튼 어찌저찌 얼레벌레 이렇게 여행을 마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마스크를 쓰는 이유는 하관 화장이 난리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마스크를 썼고, 그리고 간식을 좀 사와봤습니다. 오늘 또 쇼핑한 걸 또 보여드려야죠. 좀 약간 대화 주제가 좀 얼레벌레긴 한데, 일단 아이노시마 가기 전에 버스 기다리면서 그 앞에 패밀리마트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게 자가리코 신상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이 숙소 기준으로 주변에 있는 편의점을 다 둘러봤을 때 이 신상 자가리코를 본 적이 없단 말이죠. 근데 그 좀 더 떨어진 약간 평화로운 시골 아닌 시골 같은 후쿠오카 그 구석진 아이, 동네 편의점에는 이 신상이 있었습니다. 요 자가리코 로제, 요 로제 크림 맛을 시 보이길래 냅다 샀어요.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지금 이따가 요거 그 뭐지? <laughs> 고잉 세븐틴 보면서 먹으려고 아직 까지 않았고 이거 사왔고, 그리고 그 아이노시마 가기 전에는 산리오를, 하카타 산리오를 들려가지고 요 케로피 스티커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 케로피 스티커랑 무슨 뭐였지? 산리오 키링인데 약간 좀 젤리 텍스처라 뭐 뭐라 써있는지 지크자토스토라 음, 뭐라는 거지? 아무튼 그 좀 구미? 젤리? 그런 텍스처의 투명한 느낌의 그 키링이 걸 랜덤으로 들어가 있다길래 요거 사와봤고, 또 이제 거기를 다 둘러보고 뭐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후쿠오카 이 여기로 돌아왔을 때 상가쿠야라고 제가 작년에도 들렸던 약간 잡화점이거든요. 원단 팔고 그런 짜잘짜잘한 털실 팔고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방문하는 매장인데, 제가 이번에 리본 공예를 한번 해보려고 리본을 또 잔뜩 샀단 말이죠. 삼만 원이나 썼어요. 정말 별로 사지도 않았는데 진짜 여기만 가면은 재산 탕진이야. 아무튼 리본을 샀는데 조만간 공예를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나눠드릴 거예요. 주변 캐럿들에게. 네, 그렇게 샀고, 방금은 편의점에서 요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 요거 꼭 먹고 싶었거든요. 요거 사와봤고, 그리고 내일 아침에 먹을 샐러드. 이거 무슨 샐러드였더라? 약간 돼지고기? 돼지고기 들어가 있는 오일 파스타 샐러드인데 요거 사와봤고, 그리고 물을 샀어요. 여기 숙소가 침대 정리부터 욕실 정리까지 다 해주면은 물을 다 해주는 대신 물을 안 주고 그냥 정리하지 말아달라 그 스티커를 붙여두면은 그냥 물이랑 쓰레기통이랑 이렇게 가져다 준단 말이죠. 저는 욕실 청소부터 해가지고 다 부탁을 했기 때문에 물을 안 줘가지고 물을 사왔습니다. 요거 두 통 사왔고, 그리고 아침에 샐러드만 먹기에는 조금 그래가지고 별거 아무것도 안 든 소금 주먹밥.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그 소금 주먹밥 도대체 무슨 맛인지. 이렇게 샀고, 저는 이거랑 어제 먹었던 치즈 맛있어가지고 또 주변 마트 가서 다른 맛의 치즈랑 메론빵이랑 이렇게 하면서 고잉 세븐틴 보다가 씻고 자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만나요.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서 끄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일 마지막 날 아침에 만나요. 안녕.